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허락하신 말씀은 열왕기하 21장의 말씀입니다. 열왕기하 21장의 말씀입니다. 봉독은 1절에서 18절까지 함께 하겠습니다. 므낫세는 왕이 되었을 때에 12살이었다. 그는 예루살렘에서 55해 동안 다스렸다. 그의 어머니는 헵시바이다. 므낫세는 주님께서 보시기에 악한 일을 하였다. 그는 주님께서 이스라엘 자손이 보는 앞에서 쫓아내신 이방 사람들의 역겨운 풍속을 따랐다. 그는 아버지 히스기야가 헐어버린 산당들을 다시 세우고 바알을 섬기는 제단을 쌓았으며 이스라엘 왕 아합이 한 것처럼 아세라 목상도 만들었다. 그는 또 하늘의 별을 숭배하고 섬겼다. 또 그는 주님께서 일찍이 내가 예루살렘 안에 나의 이름을 두겠다 하고 말씀하신 주님의 성전 안에도 이방신을 섬기는 제단을 만들었다. 주님의 성전 안팎 두 뜰에도 하늘의 별을 섬기는 제단을 만들어 세웠다. 그래서 그는 자기의 아들들을 불살라 바치는 일도 하고 점쟁이를 불러 점을 치게 해도 하고 마술사를 시켜 마법을 부리게도 하고 악령과 귀신을 불러내어 물어보기도 하였다. 이렇게 하여 그는 주님께서 보시기에 악한 일을 많이 하여 주님께서 진노하시게 하였다. 그는 자신이 손수 새겨 만든 아세라 목상을 성전 안에 세웠다. 그러나 이 성전은 일찍이 주님께서 이 성전을 두고 다윗과 그의 아들 솔로몬에게 말씀하실 때에 내가 이스라엘의 모든 지파 가운데서 선택한 이 성전과 이 예루살렘 안에 영원토록 내 이름을 두겠다. 그리고 그들이 내가 그들에게 명한 계명과 내 종 모세가 그들에게 명령한 율법을 성실히 지키기만 하면 이스라엘이 다시는 내가 그들의 조상에게 준 이 땅을 떠나서 방황하지 않게 하겠다 하고 말씀하신 그곳이다. 그러나 백성들은 이 말씀에 복종하지 않았다. 오히려 므낫세는 주님께서 이스라엘 자손의 면전에서 멸망시키신 그 이방 민족들보다도 더 악한 일을 하도록 백성을 인도하였다. 그래서 주님께서는 주님의 종 예언자들을 시켜서 이렇게 말씀하셨다. 유다의 므낫세 왕이 이러한 역겨운 풍속을 따라 그 옛날 아모리 사람이 한 것보다 더 악한 일을 하고 우상을 만들어 유다로 하여금 죄를 짓도록 잘못 인도하였으므로 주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말한다. 내가 이 예루살렘과 유다에 재앙을 보내겠다. 이 재앙의 소식을 듣는 사람은 누구나 가슴이 내려앉을 것이다. 내가 사마리아를 잰 줄과 아합궁을 달아본 추를 사용하여 예루살렘을 심판하겠다. 사람이 접시를 닦아 엎어 놓는 것처럼 내가 예루살렘을 말끔히 닦아내겠다. 내가 내 소유인 내 백성 가운데서 살아남은 사람을 모두 내버리겠고 그들을 원수의 손에 넘겨주겠다. 그러면 그들이 원수들의 먹거리가 될 것이고 그 모든 원수에게 겁탈을 당할 것이다. 그들은 내가 보기에 악한 일을 하였고 그들이 이집트에서 나온 조상 때로부터 오늘까지 나를 분노하게 만들었다.
더욱이 므낫세는 유다로 하여금 나 주가 보기에 악한 일을 하도록 잘못 인도하는 죄를 지었으며 죄 없는 사람을 너무 많이 죽여서 예루살렘의 이 끝에서부터 저 끝에 이르기까지 죽은 이들의 피로 흠뻑 젖어 있다. 므낫세의 나머지 행적과 그가 저질러 놓은 일과 그가 지은 모든 죄는 유다왕 역대지략에 기록되어 있다. 므낫세가 죽어서 그의 조상과 함께 누워 잠드니 그의 궁궐 안에 있는 웃사의 정원에 장사 지냈다. 그리고 그의 아들 아몬이 그의 뒤를 이어 왕이 되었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주님 안에 참 좋은 금요일입니다. 날이 굉장히 춥지만 주님의 따뜻한 <laughs> 온기가 저와 여러분들에게 더욱더 따뜻하게 와닿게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오늘 밤 8시에 금요 성령 집회가 있겠습니다. 갈라디아서 시리즈 오직 예수 오직 복음 함께하고 있는데요. 함께 동참하셔서 성령의 충만함을 받는 밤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현대 사회에서 자연인이라는 표현을 긍정적인 의미로 종종 사용하고는 합니다. 자연인 하면 뭔가 정말 자연 속에서 자유롭게 낭만적인 삶을 사는 것처럼 떠오르고는 하지요. 뿐만 아니라 나는 자연미인이야 하면은요, 성형수술 하나도 하지 않고 있는 그대로 미인이다, 아름답다 이런 의미로 받아들여지기도 합니다. 반면 영적인 의미에서 이 자연인이라는 표현을요, 굉장히 부정적으로 사용한 한 사람이 있습니다. 오스왈드 챔버스예요. 그는 줄곧 자연인이라는 표현을 사용하면서 자연인의 상태로는 하나님 나라를 누리고 살지도 못하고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다고 말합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날 때부터 본성상 죄인이므로 우리를 자연인 상태 그대로 내버려 둔다면 결단코 하나님을 따를 수도 하나님과 동행할 수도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도 없다는 의미인 것이지요. 그래서 자연인 상태가 아니라 날마다 주님 바라보기를 갈망하며 내 자연인의 상태, 나의 본성을 거슬러서 주님께 매달리고 주님을 의지하고 주님 바라보기 살기를 힘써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정말 그렇습니다. 우리는 날 때부터 본질상 죄인이지요. 저도 여러분도 누구 하나 그렇지 않은 사람은 없는 겁니다. 그리하여 자연스럽게 기도하고 자연스럽게 순종하고 자연스럽게 사랑하고 용서하는 일이 도무지 되질 않는 겁니다. 만일 우리가 자연스럽게 기도하고 순종하고 사랑하고 기뻐하고 감사하는 존재였다면 주님께서 구태여 기도하여라, 순종하여라, 항상 기뻐해라, 쉬지 말고 기도해라, 범사에 감사하라. 성서에 통하여 우리에게 말씀하실 까닭이 없는 거지요. 그래서 사도 바울도 이처럼 말했던 겁니다. 고린도전서 9장 27절 말씀에 나는 내 몸을 쳐서 굴복시킵니다. 개역개정에 복종시킵니다 하였지요. 그것은 내가 남에게 복음을 전하고 나서 도리어 나 스스로는 버림받는 가련한 신세가 되지 아니려는 겁니다. 바울 또한 본질상 죄인이기 때문에 날마다 자신의 몸을 쳐서 굴복시킴으로 말미암아 주님의 뜻을 따르길 원한다 했던 겁니다. 이것이 그가 말하였던 고린도전서 15장 31절 말씀에 나는 날마다 죽노라의 영적 상태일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히스기야의 아들 므낫세 이야기가 기록되는데요. 남유다 왕조 통틀어서 므낫세만큼 악행한 왕이 없습니다. 그의 악행이 2절부터 9절까지 빼곡하게 기록되어 있지요. 주님께서 2절에 보면 주님께서 쫓아내신 이방 사람들의 역겨운 풍속을 오히려 가져와서 따랐다라고 했습니다. 3절에 보면 아버지 히스기야가 헐어버린 산당들을 도리어 다시 세우고 바알을 섬기는 제단을 쌓았으며 이스라엘 왕 아합이 한 것처럼, 북이스라엘의 아합이라고 하면 가장 추악한 왕이었는데 그와 같이 행동하며 아세라 목상도 만들었다는 겁니다. 더구나 하늘의 일월 성신이지요. 별을 숭배하고 섬겼다라고 하였습니다. 주님의 성전에 우상의 제단을 쌓았고 성전 안팎에 별을 섬기는 우상을 섬겼습니다. 심지어 자기 아들을 불태워드리는 몰렉의 제사를 따랐거니와 각종 무당과 점쟁이 마술사들을 통하여 악령을 불러냈습니다. 심지어는 자기가 직접 아세라를 찍어 만들고 하나님께서 다윗과 솔로몬을 통하여 세우셨던 언약하셨던 그 성전에 아세라를 세워두었습니다. 이 말은 성전에서 우상 숭배할 뿐만 아니라 영적인 간음 그리고 육체적인 음란 행위까지 성전에서 더럽고 추하게 해냈다는 거예요. 이러한 므낫세의 악행에 유독 성경이 함께 따라서 표현하는 기록이 있습니다. 그것은 그의 아버지와 그의 조상들의 선행이 므낫세의 악행과 함께 기록된다는 겁니다. 3절에 히스기야는 헐어버렸지만 므낫세는 산당을 세웠고요. 7절에 다윗과 솔로몬을 주께서 사랑하셔서 언약을 맺으시며 성전을 세우게 하셨는데 므낫세는 그 성전에 아세라와 죄악을 채워 넣습니다. 그가 이전의 믿음의 세대와는 전혀 다르게 다른 세대가 되어져 가고 있던 겁니다. 사사시대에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살아가던 그 세대를 향하여 성경이 그들은 다른 세대였다라고 고발하듯이 므낫세가 히스기야와 다윗과 솔로몬 믿음의 조상들과는 전혀 다른 세대가 되어 버린 거죠. 이 말씀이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가 있는 겁니다. 지금 세대의 믿음이요, 부모 세대의 믿음과 신앙이요, 알아서 다음 세대에게 전달되지 않는다는 겁니다. 지금 세대의, 부모 세대의 믿음과 신앙을 다음 세대에 전수해내야 하는 거죠. 히스기야와 므낫세가 그 좋은 반면교사가 되어주고 있는 겁니다. 전도사 시절에 한 장로님과 종종 만나서 교제를 나눈 일이 있습니다. 교회를 위하여 참으로 헌신하셨거니와 여러모로 귀감이 되셨던 겸손한 장로님이셨습니다. 식사 중에 장로님께서 한 가지 고민을 털어놓으셨어요. 자녀분 때문에 큰 고민이 있으시다 하는 말씀이었습니다. 어느 날 성인이 된 자녀분께서 집에서 폭탄 선언을 하시더랍니다. 그 자녀가 나는 이제 예수님 안 믿습니다. 저 이제 더 이상 교회 나가지 않겠습니다. 하시더래요. 어릴 땐 그렇게 착실하게 예수 믿던 자녀가. 장로님께 너무나도 청천벽력 같은 소식이었습니다. 너무나 큰 충격이더랍니다. 그렇게 망연자실하게 기도하던 중에 장로님이 오히려 주님께서 본인의 복음을 돌아보게 하셨노라고 하셨어요. 그리고 아들에게 직접 용서를 구하고 하나님 앞에 눈물로 회개를 하셨노라 이야기하셨습니다. 그때 장로님이 고백한 것이 이전에 내가 젊었을 때 율법적으로 신앙생활하던 그때 아이에게 부담이 되진 않았을까? 그래서 제가 정말 이 말씀을 붙잡습니다 하면서 말씀하신 말씀이 갈라디아서 2장 20절이에요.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그간 열심히 신앙생활 한다고 했지만 정작 자녀에게 나 죽고 예수로 사는 아버지로 살지 못했음을 회개하셨습니다. 그리고 저에게 나눠주실 때도 지금도 여전히 완전하게 아이가 돌아오지는 못했지만 이를 위하여 날마다 기도한다고 이런 말씀을 주시는데, 그 말씀이 참 진솔하기도 하고 겸손하게 자녀를 섬기시는 그 마음이 참 은혜가 되었던 기억이 납니다. 우리에게도 이 깨달음과 이 자백이 필요한 겁니다. 히스기야와 므낫세 간에는 어떠한 영적 교류도 없었습니다. 히스기야는 뿐만 아니라 회개의 돌이킴과 자백함도 없었죠. 지난 장에서 히스기야는 나의 궁궐, 나의 창고라고 칭하면서 교만하여서 바벨론 사절단에게 내 것이라 여기며 모든 것을 보여줍니다. 하나님의 것인데요. 그로 인하여 하나님께서 책망하시고 그의 자녀와 그의 후손들이 멸망할 것을 예언하셨습니다. 그런데 너무나 안타까운 건 히스기야가 그 이후로 어떠한 회개의 제스처나 기도도 없이 곧장 히스기야의 업적과 죽음이 기록된다는 겁니다. 지난 장 19절에서부터 21절이에요. 히스기야는 자기가 살아있는 동안만이라도 평화와 안정이 계속된다면 그것만으로도 다행이라고 생각하였다. 이 얼마나 이기적이고 어리석은 일인가요? 자녀들은 망가져도 괜찮은 말입니까? 20절에 히스기야의 나머지 행적과 그가 누린 모든 권력과 어떻게 그가 저수지를 만들고 수로를 만들어서 도성 안으로 물을 끌어들였는지는 유다 왕 역대지약에 기록되어 있다. 히스기야가 그의 조상과 함께 누워 잠드니 그의 아들 므낫세가 그의 뒤를 이어 왕이 되었다. 예, 저수지를 만들고 물을 끌어오는 거, 세상적으로 큰 업적을 세우는 거 중요하겠지요. 그러나 세상에서 아무리 큰 업적을 세운다 한들 자녀가 영원한 지옥에 떨어진다면 그보다 더 비참한 일은 없는 겁니다. 히스기야는 속히 주님께 무릎 꿇고 회개해야 했습니다. 그로 말미암아 자녀를 주님 손에 올려드려야 했지요. 주님께 대하여 자녀를 위하여 사정사정하며 매달려야 했습니다. 그러나 히스기야는 정작 붙잡아야 할 것을 놓친 거예요. 그 결국 므낫세가 악한 왕 중에 악한 왕이 되어버린 겁니다. 여러분, 오늘 설교 제목 그대로, 설교 제목이 조금은 어색하기도 하지만 그대로 자녀들의 믿음은 알아서 생기는 것이 아님을 아셔야 합니다. 자녀를 위하여 기도하고 내가 회개할 것은 회개하고 자녀에게 용서를 구할 것은 용서를 구하고 오직 나 죽고 예수로 사는 복음의 삶을 살아내어야 합니다. 오직 나 죽고 예수로 사는 부모가 되어져야 하는 겁니다. 그로 인하여 내가 살아있는 하나님의 말씀이 되어서, 내가 살아 숨쉬는 성경 되어서 아이들에게, 자녀들에게 말씀을 알려줘야 하는 거죠. 히스기야는 그 과정이 아무것도 없었던 거예요. 이 부분이 말씀을 기도하는 부모 세대들과 또한 영적인 모든 리더십들에게 너무나 두렵게 와닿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3절 말씀 붙들고는 이렇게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자녀의 믿음을 위하여 나 죽고 예수로 사는 부모 세대 되게 하소서. 그리하여 자녀들의 믿음이 세워지고 자녀들이 주님 안에 거하게 되어지는 역사가 있게 하소서 기도하기를 바랍니다. 또 한 가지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도 있는 겁니다. 여러분 개인에게 주시는 메시지가 있어요. 자녀들과 다음 세대뿐만 아니라 나의 믿음도 알아서 생기는 것은 아니라는 말씀입니다. 많은 이들이 가만히 교회에만 나와 있으면, 가만히 기도 자리에 앉아만 있으면 알아서 믿음이 생겨나고 믿음이 자라나는 줄 착각합니다. 그로 인하여서 신앙생활을 하고 기도생활을 하고 한다 하지만 기쁨 없고 생명력 없고 변화 없는 신앙생활을 이어가게 되는 겁니다. 어느 한 학생이 마음 잡고 공부하고자 아주 근사한 문제집들을 사다 놓았습니다. 그냥 그렇게 사다 <laughs> 놓았어요. 그런다면 그의 책장은 좀 채워질 수 있지만 그의 실력은 채워지지가 않는 거죠. 한 부모가 너무나도 기다리고 고대하던 자녀를 얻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자녀를 내버려 두는 부모, 방치하는 부모는 아무도 없을 겁니다. 새 생명에게 젖을 먹이고 꿀을 먹이고 꼴을 먹여서 그 자녀가 성장할 수 있도록 도울 겁니다. 이것이 우리가 우리의 영혼에게 해야 하는 일인 것입니다. 혹시 아유 목사님, 그래도 우리 하나님 은혜의 하나님이신데 가만히 있더라도 은혜를 부어주시겠지요 하는 분 계실지 모릅니다. 맞아요. 주님은 틀림없이 은혜의 주님이십니다. 그러나 정말 주님이 은혜의 주신 주님이신 것이 믿어진다면 내 편에서 그 은혜를 다운로드 받아야 하는 겁니다. 그 은혜를 다운로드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그 은혜를 내려받는 것이 무엇입니까? 기도예요.
기도로 주를 바라보자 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날마다 1시간 기도하시자, 성전 기도하시라, 말씀 기도하시라, 이번 주일부터 매월 1일마다 한 몸 기도하며 합심하여 힘을 받아 기도하시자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그렇게 기도로서 경험한 하나님의 임재를 기록하여 내 마음판에 새기고 글로 새겨서 잊지 말고 더욱더 성숙해 나아가자 말씀을 드리는 거죠. 기도의 대가라 불렸던 E.M. 바운즈가 말하기를 기도는 은혜를 내려받는 통로다. 기도는 은혜를 내려받는 사닥다리와 같다라고 말하였습니다. 주님께서 틀림없이 말씀하셨어요. 누가복음 11장 9절에서 13절에 구하라 그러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리하면 찾아낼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열릴 것이니 구하는 이마다 받을 것이요, 찾는 이마다 찾아낼 것이요, 두드리는 이에게는 열릴 것이니라. 너희 중에 아비 된 자로서 누가 아들이 생선 달라 하는데 생선 대신 뱀을 줄 자가 있겠느냐? 알을 달라 하는데 전갈 주겠느냐? 너희가 악할지라도 좋은 것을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너희의 하늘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무엇을 주신다고요? 성령을. 하물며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 하시니라. 마태복음은 이 성령을 좋은 것이라고 기록하였습니다. 그렇죠. 성령보다 더 좋은 게 어디 있겠어요. 주님께서는 구하는 자에게 하늘 아버지께서 틀림없이 성령을 주신다 하셨습니다. 찾는 자, 문을 두드리는 자에게 성령을 주신답니다. 문제는 주님 편에 있는 것이 아니라 구하지 않고 찾지 않고 두드리지 않는 나에게 문제가 있는 겁니다. 주님은 이미 주시겠다고 약속을 하셨어요. 구해야 주는 거죠. 찾아야 주는 겁니다. 주께 기도해야, 두드려라. 그래야 성령을 주시는 겁니다. 오늘 므낫세 왕을 보면서 너무나 안타까운 것이 이건 겁니다. 아버지인 히스기야의 기도하는 것을 그가 기록으로 보았던, 살아서 보았던, 틀림없이 보았을 겁니다. 이사야의 기도하는 것을 기록이던 눈으로 보았던 므낫세는 볼 수밖에 없었습니다. 왕으로서 교육을 받았을 테니까요. 그러면 이제는 자기 자신도 주님께 기도해야 했어요.
그러나 므낫세는 그렇게 행하지 않았습니다. 므낫세는요, 그가 태어날 때부터 망할 자의 운명을 타고난 자가 아닙니다. 므낫세는 얼마든지 구하는 자에게 주시고 찾는 자에게 주시고 두드리는 자에게 열어주시는 주님의 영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그리하여 은혜를 받아 구원의 길로 인도함 받을 수 있던 겁니다. 그러나 므낫세는 구하지도 않았고 찾지도 않았고 두드리지도 않았습니다. 똑같은 성전에 있었지만 히스기야는 성전을 세웠고 다윗과 솔로몬은 성전을 건축하였고 므낫세는 성전에 악을 채웠어요. 가만히 성전에 있는 게 중요한 것이 아닌 겁니다. 그가 만일 구했다면, 간구했다면, 기도했다면 완전히 달라진 삶을 살지 않았겠습니까? 이 부분이 성경을 읽는 우리에게 너무나도 안타깝게 와닿는 겁니다. 이 일이 므낫세에게만 일어난 일이 아님을 아셔야 합니다. 우리 또한 이 므낫세와 같은 함정에, 므낫세의 함정에 빠져 사는 경우가 너무나 많습니다. 우리 주변에 기도의 사람들이 너무 많아요. 뿐만 아니라 책을 좀만 펼쳐보아도, 성경을 좀만 보아도 기도의 믿음의 선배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무엇보다 우리 안에 살고 계시는 유일한 중보자 되신 예수님이 계십니다. 그 주님을 조금만 바라본다면 우리 또한 중보기도하고 기도하며 주를 향하여 간구하게 되어질 겁니다. 언제까지 므낫세처럼 주를 찾지 않고 사는 삶을 살 수는 없는 거죠. 마틴 로이드 존스가 말하기를 부흥을 구한다 하지만 부흥을 원하지 않는 자들이 너무나 많다라고 하였습니다. 우리의 심령의 부흥도 이와 같습니다. 정말 갈망하고 절박한 심정으로 성령을 구하고 찾고 두드려야 하는 겁니다. 요한복음 15장 5절 말씀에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고 하셨어요. 그러면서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다고 하셨습니다. 주님이 전부라는 절박한 심정이 있어야 하는 겁니다. 므낫세에게는요, 주님 외에 필요한 것, 주님 외에 원하는 것, 해야 할 것이 너무너무 많았어요. 그래서 바알도 세우고 아세라도 세우고 하나님 성전에도 우상들을 세워놨던 겁니다. 그 결국은 영원히 죽는 길로 향하는 겁니다. 저는 오늘 새벽 말씀을 준비하면서 정말 절박한 심정으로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므낫세로 죽게 되느냐, 예수님으로 살게 되느냐, 죽느냐 사느냐의 문제라고 여겨지게 하셨기 때문입니다. 저도 신앙생활 하면서 이 므낫세의 함정에 빠져들었습니다. 교회 안에만 있고 사역을 열심히 하기만 하면, 저 정말 열심히 살았어요. 그렇게 하면 알아서 믿음이 생겨나고 알아서 천국 백성 되는 줄 알았습니다. 그로 인해서 제 영혼을 완전히 방치해두고 살았던 거죠. 기도에도 열심히 참석하고 해야 할 일도 열심히 해냈습니다. 교회에서 봉사라 하면 열심히 참석했어요. 그러나 예수님 없이 살아가며 예수님 바라보지 않고 행했습니다. 그 길은 변화도 없고 기쁨도 없고 생명도 없고 점점 완만한 내리막길로 지옥을 향해 가는 저의 영혼이었습니다. 그런 제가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고 예수님과 동행하는 훈련을 통하여 믿음이 제 안에 생겨나고 제 안에 지금도 나와 함께 하시는 주님을 바라보는 눈이 열려지게 되면서 삶의 변화가 일어나게 된 겁니다. 그 믿음의 여정은 처음에는 몸부림과 같았고 어느 순간에는 기쁨을 맛보아하는 삶으로, 어느 순간에는 그 행복을 누리게 하심으로 말미암아 포기할 수 없는 행복을 붙잡게 하신 겁니다. 그리고 지금도 그 믿음의 여정을 놓치지 아니하고자, 다시 돌아가지 아니하고자, 그리고 더 깊이 주님께 나아가고자 날마다 예수님과 동행하는 일기를 적어내리고 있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절박하게 말씀을 드립니다. 가만히 있는다고 믿음이 자라나질 않습니다. 그렇게 하다가는 나도 망하고 내 자녀도 망하고 내 가족도 다 망하는 겁니다. 히브리서 12장 2절, 믿음의 주요 또 온전하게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날마다 예수님을 바라봐야 합니다. 날마다 24시간 예수님만 구해야 합니다. 주님께 믿음이 있어요. 오늘 므낫세 같은 나는 죽었고 예수로 삽니다. 므낫세 같은 나는 죽었고 믿음의 주요 온전하게 하시는 이인 예수로 삽니다. 이 고백이 이 새벽에와 오늘 하루 전체에 일어나게 되시기를 소망합니다.